이것은 직판 서리태 예비 모종으로 오늘 9일차입니다. 밖으로 내줘서 찬 공기를 마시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은 삽목 서리태로 4일차입니다. 아주 잘 살고 있습니다. 첫날 햇빛을 너무 보여줘서 이것은 좀 탔지만은 그래도 왕성합니다. 기운이 엄청나죠? 생기가 팍팍 돌아가고 있는 삽목 서리태. 내일이나 모레쯤이면은 다시 뿌리가 나오게 됩니다. 그리고 한 4, 5일 정도면은 밭에 정식할 수 있게 됩니다. 엄청난 생명력의 삽목 서리태, 품종은 응두 서리태가 되겠습니다. 아주 생기 발랄합니다. 뿌리를 잘리고 목을 잘려도 아주 왕성하게 크고 있는 삽목 서리태입니다. 오늘이 4일차가 되겠습니다.